자, front에는 로터 조립 이제 막 끝냈습니다. 여기 보면은 4.0에 23, 23인치에 4.0짜리, 4.0인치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요렇게 TB, 그리고 여기 글씨 GP 뭐 이렇게 해서 찍어놨죠. 그리고 휠에 이렇게 만져보면 두께가 상당히 얇습니다. 그리고 사이즈에 비해서 무게도 가볍고, 그리고 여기는 이게 320파인가 그래요. 그리고 floating 타입으로 달려 있고, 이렇게 해서 지금 요 부분 요렇게 보면은 여기에 보면은 미변조 때문에 찍어 놓은 것 같은데 요거는 진짜 못 따라할 정도인 것 같아요. 되게 얇아요. 얇고 그리고 확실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자, 요거 이제 다 했고, 이제 front triple tree front fork 걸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바이크가 front end 쪽 이 정도까지는 이제 얼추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뭐 물론 일부 좀 빠진 게 있긴 한데, 그리고 이제 뒤쪽은 swingarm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air sus, 그리고 이런 것들은 페인트를 보내놓은 상태에서 오면은 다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고, 여기까지 진행된 상황에서 이제 그 장착되어 있는 파트들 설명 한번 쭉 이렇게 이어가고, 그리고 나서 다음 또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3인치에 130 타이어가 지금 들어갑니다. 21인치에 130 타이어, 그리고 320mm 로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radial 타입의 브렘보 두 개가 들어갑니다. 아직 지금 조립을 안 된 상태고요. 그리고 정립 포크가 들어갑니다. 요 부분이 이제 금색이 나는 건 DCL 코팅인가 무슨 코팅이에요. 요건 이제 옵션으로 저희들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라서 옵션으로 선택됐고요. triple tree 위아래가 지금 들어가 있고, handlebar control. 지금 굵기도 되게 굵어요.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49파이 정도 나옵니다. 49파이 정도의 트리플 트리에 밑에 부분도 지금 잘 봐주는 부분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뒤틀 휠이 크면 이렇게 돌리고 할 때 얘가 반박자 늦게 따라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하게 말하면 그런 경향이 있는데, 여기 지금 이렇게 이 정도 두께로 잡아주고 X를 반대편도 이 정도 두께로 잡아줍니다. 그러면 되게 꽉 물어주니까 휠이 커도 핸들을 틀 때 거의 즉답할 수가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얘랑 이 포크의 사이즈 굵은 것도 그렇게 했고, 헤드라이트는 순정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바이저가 하나 붙을 거고, 요 위에 계기판을 또 뭐 하나 들어올 겁니다. 썬더바이크에서 나오는 포워드 컨트롤 여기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들은 저 이제 다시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디테일을 제가 카메라를 들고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이제 말씀드렸던 그 코팅이에요. 이게 얼마나 유지가 될지가 관건이긴 한데, 뭐 독일 놈들이 맹글었으니까 잘 하겠죠. 지금 요렇게 휠 요렇게 되고, 그리고 이게 요거 이제 저 반대편에 가서 이건 이제 기어 시프트 레버는 별반 뭐 특별한 게 없는데, 저쪽에 브레이크 쪽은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될 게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스위치 종류들은 되게 질감이 좋습니다. 질감이 좋고 순정을 그대로 얘를 꽂아서 순정 커넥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갖다 꽂으면 돼요. 다른 차들은 그 가운데 캔버스를 뭐 이렇게 연결해 주는 뭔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이게 바로 돼요. 그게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브레이크도 그렇고 클러치 마스터 실린더도 그렇고 전부 다 radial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것 또한 장점이고요. 그리고 얘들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 속으로 들어가서, 네. 라인이 이 파이프 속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다 숨겨놨죠. 그리고 특이한 게 요 나사 두 개를 풀고 얘를 갖다 꽂으면 이게 지그입니다. 여기 스위치 뒤에 배선이 있어서 그 배선이 파이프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구멍을 어디 뚫을지를 결정해 주는 게 이게 지그예요. 요거 두 개 풀고 이 스위치를 떼고 얘를 갖다 대면 요 구멍이 뚫어야 될 위치를 알려주는 지그죠. 지그의 제작 상태도 되게 좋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금액이 상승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하여간 되게 좋습니다. 이쁘깁니다. 그리고 조립도 그냥 딱 떨어지고요. 그런 부분은 되게 좋습니다. 여기 이제 에어서스 들어갈 자리겠죠. 그리고 벨트는 조금 더 긴 사이즈로 바뀌는 거죠. 이 벨트의 폭이 엄지손가락 폭보다 작습니다. 지금 되게 가늘죠. 약간 긴 사이즈로 바뀝니다. 얘 이제 준비되어 있는 <clears throat> single side swingarm, 요 뒤쪽에 이제 허브가 들어가고 뒤쪽에 이제 휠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요 허브의 방식은 일반적으로 두카티 같은 모델에 사용하는 거랑 비슷한 방식이 사용됩니다. 이렇게 외관이 이렇게 됐습니다. 달기 전에 이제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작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경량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얘도 이제 브레이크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radial 타입의 브레이크, 이렇게 이쁘죠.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썬더바이크에서 나오는 브레이크 컨트롤인데, rear 브레이크 컨트롤인데, 이놈이 재밌는 게 뭐냐면 디자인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품명이 나오는 거, 제품명 이런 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피스톤을 누르는 로드가 있죠. 대칭되게 이렇게 이제 브레이크 오일이 나간 쪽이죠. 여기 이렇게 반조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브라켓으로. 그래서 브라켓을 통해서 이렇게 가서 반조가 앞쪽으로 연결됩니다. 순정 브레이크 라인을 쓰려고 만들었는데 유럽스럽고 독일스러운 방식이에요. 반드시 저렇게 해야 될까 싶긴 한데 저렇게 놓으니까 순정 라인을 쓸 수가 있고 디자인의 퀄리티도 좀 높네요. 그리고 뭐 요런 뭐 작동 부분이나 느낌은 거의 비슷한데 약간 이제 유격이나 이런 것 좀 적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 발판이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세 피스로 되어 있습니다. 세 피스. 요거 풀면 뒤에 나사가 있는데 풀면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이 나옵니다. 이거 하나 만드는데 세 조각을 깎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낭비 같은데 하여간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돼 있고, 나머지가 이제 준비가 되면 다시 이제 이어서 작업을 계속 하는 걸로 하고, 우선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